데프콘 투가 발령되었습니다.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지, 중위?
그가 나타났습니다, 대통령 각하. 모두 이자를 알아보시리라 생각됩니다. 이자의 이름은 유리, 로마노프 서기장의 고문으로 현재 도피 중입니다. 소비에트의 전투가 벌어지는 동안 유리는 마인드 컨트롤 기술을 사용해 사병을 만들었습니다. 유리의 새 부하들이 여기 샌프란시스코의 알카트라즈 섬을 탈취했습니다. 여기에 미확인 장치를 설치해놨습니다.
무슨 장치지?
내가 직접 설명해드리지, 대통령 각하.
유리.
이 장치 이름은 사이킥 도미네이터. 이미 전 지구상에 이런 장치의 네트워크가 구축돼 있지.
또 마인드 컨트롤 장난인가?
아니지, 대통령 각하. 이제 곧 엄청난 양의 사이킥 에너지가 전 지구상에 퍼져나가면 모두의 정신을 통제할 수 있게 되지. 이제 자유의지란 없어. 오직 내 의지뿐이야.
유리, 유리, 유리. 전쟁도 끝났어. 이젠 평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에, 러시아의 대통령 자리는 어떻겠어? 러시아에도 지휘자가 필요하지. 당신이 원한다면요.
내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마당에 왜 나라 하나쯤에 대해 얘기해야 되지, 대통령 각하?
협박은 통하지 않아. 우리는 지구상의 최강의 국가야. 전쟁도 우리가 이겼어.
오, 이기셨다고. 글쎄,
대통령 각하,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이킥 도미네이터가 동작합니다.
공습부대를 불러 저 탑을 제거하게.
사령부, 여기는 모조 원. 작전 지역에 접근한다.
라저 모조 일 호. 목표는 벡터 이칠공, 십육 킬로미터 거리 알카트라즈 섬에 있다.
목표 확보. 교전하라. 교전하라.
맞았다! 맞았다!
모조 투 추락. 반복한다. 모조 투 추락.
지도자 동무, 연합군 해리어가 샌프란시스코의 발전소 하나를 손상시켰습니다. 알카트라즈의 사이킥 도미네이터가 동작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군. 하지만 아직 남은 장치들이 있지. 이젠 어디 한번 써봐야겠군.
대통령 각하, 지구 전역에서 거대한 충격파가 검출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 미친놈이 일을 저지르고 마는구나. 신이여 도와주소서.
상황이 나쁘군요, 사령관. 유리의 병력이 두 개의 사이킥 도미네이터를 동작시켜 사람들을 얼빠진 꼭두각시 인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다행히 여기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장치는 전원이 부족해서 아직 동작하진 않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사령관. 타냐 요원이 연결되었습니다.
하, 해결할 길이 있는 것 같군요, 사령관. 아인슈타인 박사가 새로운 장난감을 만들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 같은데, 그쵸? 박사님? 어, 박사님!
어, 어, 야, 야, 야.
야.
이건 시간 이동 장치의 프로토타입이네. 이걸 이용해서 병력을 과거로 보낼 수 있을 게야. 운이 좋다면 사이킥 도미네이터 문제가 생기기도 전에 먼저 해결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 알았나? 에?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사령관. 유리의 병력이 도시 내 발전소를 이용해 사이킥 도미네이터를 가동하려고 합니다. 아, 물론 박사님의 기계도 전기가 있어야죠. 서둘러 발전소를 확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뭐 쉽진 않을 거란 건 알아요. 나야 전투만 하지 전략은 모르잖아요. 인정하기 싫지만 그래도 카빌 장군이 살아있었으면 하는군요.
이게 잘만 되면 타냐 요원 그 소원도 이루어질 거야. 과거로 돌아가면 과거의 나를 만나게. 에? 내가 도움이 될 걸세. 에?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유닛 손실.
통신이 들어옵니다. 타임머신은 금문교 바로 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문교 입구는 전투 도중 소비에트군에 의해 파괴됐습니다. 필요한 전력을 확보할 때까지 타임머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조심하세요, 사령관. 유리의 이니시에이터가 도시를 수색하고 있습니다. 발전소를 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령관, 이들이 가디언입니다. 기관총과 대전차포로 무장한 유닛으로 사격 준비를 마친 상태라면 탱크 따위는 몇초면 고철로 만들어버립니다. 원격 지휘장치 접속 완료.
나무 필요하신가? 사냥감을 찾아서.
훈련 중.
여긴 나무밖에 힘들까요?
유닛 생산 완료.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자연 보호구역일까요? 이동합니다. 자연 보호구역이야. 여기 자연스럽게 없어. 그늘이 필요하신가? 방향 설정. 우릴 찾기 나무밖에 없어.
유닛 생산 완료.
자연스럽게. 그늘이 필요하신가? 사냥감을 찾아서. 자연스럽게. 자연 보호구역이야.
건설합니다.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빠르게, 가볍게.
유닛 생산 완료.
수리해줄까요? Yes, sir. 누구든 탈 수 있지. 가자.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엔지니어링. 나무 최고의 위장술로 사냥감을 찾아서 이동합니다.
도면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몇 개의 발전소만
방향 설정.
변환 준비 완료.
확보하면 타임머신이 동작할 것입니다.
이건 나밖에 못해. 이동. 청사진 연구 중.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동작 중.
건물이 팔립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물이 팔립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우릴 찾긴 힘들.
사령관, 타임머신 에너지 충전이 끝났습니다. 시간 이동 준비 완료입니다.
와! 한번 해보자고.
꽉 잡으세요. 곧 출발합니다.
자넨 이미 늦었어. 하지만 너무 걱정 말게. 별로 아픈 것도 아니야. 게다가 의지란 게 없어지면 살아가는 것도 훨씬 쉬워질 걸세.
지금은 잠깐 보이겠지.
통신이 들어옵니다.
바로 갑니다. Sir, yes, sir.
성공이에요, 사령관. 시간 이동에 성공했어요.
어, 맞아. 하지만 좀 더 나은 데 떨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우린 소비에트 점령지 한가운데 떨어졌어요. 소비에트에겐 그랜드 캐논이나 한 방 먹여주자고요. 명령만 내려준다면 사이킥 도미네이터 내가 알카트라즈로 헤엄쳐가 고철로 만들어드리죠.
유닛 손실.
가디언, 알겠습니다. 우리를 발 가디언 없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이동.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가디언. 가디언. 본때를 보여주지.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순 없어. 이동함. 본때를 보여주지. 이동. 본때를 보여주지. Sir, yes, sir. 이동함. 본때를 보여주지. 이동함. Sir, yes, sir. Yes, sir.
유닛 승진.
장갑 유닛 노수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알카트라즈까지만 헤엄쳐가면 사이킥 장치 박살이지.
무슨 일이죠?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난 너무 멋져. 우습군. 가자. 해치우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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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놈쯤이야. 해치우자고. 날 멈출 순 없어. 알았어요. 이런 놈쯤이야.
미션 성공.